와, 어떻게 이런 남자가 내 옆에 있지? 너희들이 아무리 넘봐도 이 남자는 내 남자다. 오빠한테는 쉿, 비밀이에요. fwee 관계자 여러분들 이 제품은 절대 단종시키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안녕하세요, 배아름송입니다. 어, 저 혼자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서니까 굉장히 어색하네요. 민수씨가 종종 찍을 때는 그래도 워낙 자연스럽게 찍으시니까 카메라가 있는지도 사실 의식이 안 됐는데, 하, 저 혼자 이렇게 서려니까 굉장히 <laughs> 떨리네요. 제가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선 이유는 제가 리더로 있으면서 신입분들한테 그리고 동료분들한테 종종 조언을 해줄 때가 있거든요. 그렇다고 꼰대는 아니에요. 제가 그렇게 조언을 하는 걸 아니까 오빠가 그럼 친한 언니, 친한 누나가 해주는 것처럼 그런 소소한 조언 콘텐츠를 해보는 건 어떠냐 해가지고 오빠의 응원을 받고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서게 되었습니다. 아, 이곳은 이서방이에요. 첫 번째 주제로 어떤 걸 말씀드릴까 하다가 많은 분들이 저에게 가장 궁금해하실 부분, 어떻게 하면 매력적인 사람을 만날 수 있는지. 저도 가끔은 아침에 일어나서 딱 눈을 뜨면 와, 어떻게 이런 남자가 내 옆에 있지? 이렇게 흠칫 놀랄 때가 있거든요. 또 같이 걸어 다닐 때 오빠를 힐끔힐끔 쳐다보는 시선을 종종 느낄 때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저는 이 팔짱 낀 손에 힘을 더 꽉 주고 제 쪽으로 막 끌어당겨요. 너희들이 아무리 넘봐도 이 남자는 내 남자다, 뭐 이런? <laughs> 제가 매력적인 사람을 만났다는 건 누가 봐도 명백한 사실이니까 이 질문에 대해서는 제가 자신 있게 답변할 수 있겠더라고요. 먼저 전 제 매력을 키웠던 것 같아요. 내가 가만히 있는데 매력적인 사람이 나에게 저절로 다가온다? 이런 거는 뭐 김태희 씨나 한소희 씨? 이런 경우에나 가능하지 않을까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매력적인 사람을 만나기 위한 내면적으로 그리고 외면적으로 나를 더 매력적으로 메이크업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려고요. 나를 더 매력적으로 메이크업하는 방법 첫 번째, 먼저 자연스러움을 찾자. 억지로 어두운 사람이 밝은 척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 내 모습을 감추면 감출수록 그게 더 부자연스러워 보이거든요. 나답고 자연스러운 모습을 보여주면 나의 단점은 자연스레 가려지고 나의 매력은 더 빛나 보이기 마련입니다. 쿠션도 똑같아요. 나의 단점은 자연스럽게 가려주고 나를 더 빛나게 하는 것. 그래서 선택한 게 바로 이 fwee 쿠션 글래스예요. 예전에는 마냥 하얗게 보이고 싶어서 밝은 걸로 그냥 꾸역꾸역 발랐는데 굉장히 부자연스럽고 이상하더라고요. 저는 공삼 내추럴 쿠션 글래스를 쓰는데 다섯 가지 색상 중에 가장 저한테 잘 맞더라고요. 또 제가 쿠션을 고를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얼마나 자연스럽게 발리는지 또 얼마나 예쁘게 무너지는지 이걸 좀 중요하게 보는데요. fwee 쿠션은 진짜 제가 써본 쿠션 중에 가장 예쁘게 발리고 가장 예쁘게 무너지는 쿠션이에요. 그리고 모공을 정말 예쁘게 가려줘요. 단점을 자연스럽게 가려주고요. 그래서 자꾸자꾸 손이 가더라고요. 그리고 쿠션이 말랑말랑하고 쫀쫀해서 굉장히 얇게 펴발라지거든요. 얇게 얇게 한 겹 한 겹 레이어드가 되다 보니까 일단 겉돌지가 않고 제가 답답하지가 않아요. 너무 예쁘게 발리죠. 제가 이걸로 점심시간에 막 수정하고 있으면 다들 리더님 쿠션 뭐 쓰세요? 이렇게 묻더라고요. 저는 퓌쿠션 글래스를 씁니다. 일 끝나고 바로 오빠 만날 때 이렇게 수정 화장 탁 두드리고 오빠 만나면은 귀여워하면서 막 볼 이렇게 막 잡을 때 있거든요. 옛날에는 만지지 마 막 그랬는데 요즘에는 그냥 음 그래 볼 꼬집어라 이래요. 왜? 긁힘이나 묻어남이 덜하기 때문에. 나를 더 매력적으로 메이크업하는 방법 두 번째, 많이 웃어라. 웃는 것만큼 나를 더 매력적으로 보이게 하는 건 없거든요. 근데 사실 웃는 것도 많은 연습이 필요해요. 웃는 게 어색하신 분들은 저처럼 화장하시면서 한번 웃어보세요. 스마일. 웃으면서 볼터치. 스마일. 자연스럽죠. 블러셔를 발랐냐 안 발랐냐가 진짜 사람을 생기 있게 만드냐 안 만드냐 엄청난 차이를 주거든요. 제가 비록 나이는 삼십 대가 넘었지만 저도 좀 과즙미가 있고 싶은 그런 여자라서 제가 애용하는 색상은 공오 럽미라이트. 과즙 컬러로 상큼미 과즙미를 더해줘요. 그리고 이건 비밀인데 오빠가 저랑 같이 술 먹을 때 제 볼이 이렇게 발그레해지는 게 되게 귀엽다고 했거든요. 근데 제가 사실은 술 마시면은 얼굴색 하나 안 변하는 사람이에요. 사실 이 블러셔로 탁탁탁탁 두드리거든요. 젤리 제형이기 때문에 나 볼터치 발랐어요 티를 내지 않는 자연스러움이 있어요. 오빠한테는 쉿 비밀이에요. 굳이 붓을 사용하지 않고 손으로 톡톡 두드려주면 되기 때문에 블러셔만 탁 가지고 다니면서 톡톡톡톡 밖에서도 후다닥 수정하면은 바로 블러셔 완성이에요. 나를 더 매력적으로 메이크업하는 방법 세 번째, 다양한 색깔을 가져라. 때론 청순하게, 때론 섹시하게. 그런 가사 있잖아요. 어, 엠지 세대분들은 잘 모르실 것 같은데, 원한다면 나 얌전히 여자다운 숙녀처럼 너와 나의 짜릿한 그 밤의 영화 속의 그녀처럼. <laughs> 갑자기 노래를. 이 가사처럼 내 안에 다양한 색깔을 가진다면 더 매력적으로 보일 거예요. 제가 한 가지 꿀팁 알려드릴까요? 립 제품 하나로도 그날 그날 매력을 달리할 수 있어요. 오늘은 좀 특별하고 섹시한 모습을 보이고 싶다면 퓌 틴트 글래스 공사 아이싱 드롭. 오늘은 좀 청순하고 순수한 매력을 뽐내고 싶다면 공오 핑크 다이브. 이서가 이제는 엄마 아빠를 굉장히 잘하거든요. 엄마, 아빠, 엄마, 아빠. 이서 깼나봐요. 어떡해. 잠시만요. 이서야, 엄마 가. 응? 여섯 가지 다양한 색상 중에 그날그날 끌리는 색상으로 바르면 되는데 제 최애 색상은 공육 핑크베이입니다. 제가 사실 핑크색이 그렇게 잘 어울리는 타입은 아니거든요. 근데 이상하게 이 틴트 색깔이 남들이 잘 어울린다고 해주더라고요. 인위적이지 않은 자연스러운 핑크? 잘 어울리나요? 데일리로 진짜 잘 쓰고 있거든요. 근데 정말 거짓말이 아니라 이런 말을 굉장히 많이 들었어요. 리더님 입술 뭐 바르셨어요? 어, 되게 탱글탱글하고 색상 진짜 예뻐요. 착색력이 좋은 제품을 보면 착색력은 좋아요. 하지만 지울 때 무슨 뱀비늘 벗겨지듯이 굉장히 지저분하게 탈락이 되거든요. 근데 fwee 틴트 글래스는 착색력이 좋을 뿐만이 아니라 굉장히 촉촉해요. 그래서 따로 립보습 제품이 필요 없어요. 개인적으로 fwee 관계자 여러분들 이 제품은 절대 단종시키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너무 좋아요. 또 이따가 이사 아빠가 보면은 입술 왜 이렇게 이쁘냐고 바로 뽀뽀하겠는데. 아. 나를 더 매력적으로 메이크업하는 방법 네 번째, 한 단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해라. 어제의 나보다 오늘 더 나은 사람이 되는 거예요. 점점 성장하는 모습의 사람만큼 매력적으로 보이는 건 없거든요. 지금이 내 상황, 내 모습에 안주하지 말고 나를 더 발전시켜 나가면 어느새 업그레이드된 나를 마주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자연스레 매력적인 사람이 나에게 다가오기 마련입니다. 우리 사람을 대할 때 아이 컨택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우리 눈도 단계별로 업그레이드 시켜보는 거예요. 그때 그윽하고 반짝이는 눈을 만들어서 내 매력에 더 빠져들게끔. fwee 아이 팔레트 글래스와 함께라면 눈 화장하는 것도 굉장히 쉬워요. 왜냐? 단계별로 그냥 발라주기만 하면 되거든요. 매트, 쉬머, 음영, 글리터까지 아홉 가지 색상이 굉장히 알차고 깍차게 컴팩트한 사이즈 안에 다 들어있어요. 단계별로 한 겹 한 겹 올리다 보면 어느새 내 눈은 빠져들 수밖에 없는 매력적인 눈으로 완성이 돼 있을 거예요. 보이시나요? 빵꾸가 굉장히 많이 나 있습니다. 제가 그만큼 잘 쓰고 있는 제품이에요. 근데 저 오늘 메이크업이 너무 잘 된 것 같지 않나요? 마음에 드는데? <laughs> 안 되겠다. 셀카를 찍어서 지금 저희 이사 아빠가 저희 오빠를 만나고 있는 중인데 한 장 보내보겠습니다. <laughs> 오빠가 집에 빨리 가고 싶다고 톡 왔어요. 못 살아. 빨리 올 것 같은데요? <laughs> 여러분도 그럼 오늘 모두 아름다운 하루 되세요. 여보, 주차장에 들어왔다고 떴는데 왜 안 와요?